광양만 일대에서는 요즘 가을을 대표하는 어종인 전어잡이가 한창입니다. 전어 어획량도 평년보다 높을 것으로 예상돼 어민들은 활기에 넘치고 있습니다. 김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섬진강 550리 물길이 남해 바다와 만나는 곳 전남 광양만. 이른 새벽부터 어민들의 힘찬 그물질이 계속됩니다. 전어가 은빛 비늘을 반짝이며 그물에 잇따라 잡혀 올라옵니다.
오늘 운이 좋은갑네.
광양만 일원에서는 요즘 가을 전어잡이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. 어선 한 척당 하루 전어 어획량은 평균 20에서 30kg, 평년 수준을 웃도는 어획량입니다. 올해 광양만 일원에서 어획되는 전어는 30여 톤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.
예, 도매가가 지금 9,000원요. 도매점으로 들어가거든요. 이게 고기를 이제 전어를 잡으면 안 잡혀서 그렇지 판매는 잘 돼요.
광양 망덕 전어는 섬진강과 광양만이 만나는 해역인 기수역의 빠른 물살 속에서 서식하면서 운동량이 많아 탄탄한 육질과 고소한 맛이 특징입니다.
여기 전어가 육질이 좋고 살이 쪄가지고 한번 고기 잡는 거 봤지만은 고기가 뭐 6, 7마리가 1kg 되니까 그렇게 고기가 품질이 좋습니다.
기름지고 맛이 좋아 값을 따지지 않고 산다 해서 이름 붙여진 전어. 남해안 전어가 가을에만 맛볼 수 있는 참맛을 선사하며 바다를 더욱 풍성하게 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.